네, 주주님들 오셨습니까? 네, 올라주식입니다. 일단은 한 주간 매매 잘 하셨는지, 금요일날 딱히 장이 좋진 않았는데 방망이를 좀 짧게 잡고 대응하다 보니까 약간의 단타 수익이 좀 났습니다. 그래서 뭐 평균적으로 한 3% 났고 5% 먹은 것도 있고 4%, 2%, 2% 이 정도씩 먹었는데 아쉬운 종목도 있었고 합니다. 일단은 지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기 추세에서는 요 박스권, 하락 박스권 위에 올라와 준 건 좋지만 요 라인이 뚫기가 어려운가 보네요. 네, 이게 한 2750, 네, 2750 라인인데 요 라인 어떻게 뚫어주는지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추세에 돌린 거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큰 추세는 네, 요런 추세가 있어요. 네, 요런 추세가 있으니까 이게 제일 큰 추세예요. 그래서 이 위에까지 올라와 줘야 최소 한 2,900원 돌파해 줘야, 아, 얘가 이제 다시 상승하려나 보다. 한 방에 상승 안 할 것 같고 갔다가 한번 눌러주고 오를 것 같아요. 2900 갔다가 거의 한 또 100포인트 뺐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 근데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제일 안 좋은 시나리오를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말씀드렸던 2500 이하로도 충분히 자리가 있으니까 지금은 한 2800 아니면 2900 그 위로 올라올 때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던지 아니면 조금씩 현금화를 더 해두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게 훨씬 좋아 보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 단기 추세를 일단 뚫긴 했는데 얘도 지금 장기 이평선 맞고 내려온 상태예요. 장기 이평선 맞고 내려왔고, 얘도 일단 최소 한 950은 와줘야 조금 희망이 보이는데 거의 비슷한 모양인 것 같습니다. 아직 마음 놓기는 좀 이르다 라고 보여지고, 오히려 아래로 내려올 그런 모습이 조금 더 많이 보여지네요. 네, 지금 요 하락하다고 하다가 올리는 척 하다가 이때 뭐 코로나였으니까 이게 내려왔는데 오르는 척 하다가 얘는 반등을 줬죠. 뭐 어쨌건 올라와 주면 고마운 거죠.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관심 종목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면 매매 일지를, 요거를, 제가 이거 5.6%밖에 못 먹었는데 효성 OMB를 이게 상한가를 때렸다가 내려와서 좀 아쉽네요. 네, 여기까지 튈 줄은 몰랐어요. 왜냐면은 요 위에 제가 라인 그려놓은 라인에서 상단선 요 부분에서 최대한 많이 정리를 하려고 10,750원이면 네, 여기 요 고점을 못 뚫을 줄 알았죠. 네, 요 고점 못 뚫고 그냥 빠질 줄 알았는데 그냥 뚫어버렸어요. 네, 좀 아쉽고, 얼마 사는 이게 뭐지? 수량을 얼마 안 사서 분할 매도하기도 좀 그래가지고 일단 다 털어버렸고요. GS글로벌은 예, 제가 말씀드렸던 돌파 매매를 했습니다. 이 깜장선을 제가 거놨어요. 네, 이걸 거놨었는데 아침에 좋은 자리에 있어서 얘는 위로 튈 때 2,600원 정도에서 2,500 얼마 분할 매도했는데 평균적으로 보니까 2,584에서 매도한 거 나오네요. 제가 한 75 요 정도에서 한번 털고 2,600에서 한번 털고 이렇게 털었습니다. 나머지는 딱히 팜스토리 이거는 요게 지금 그 관련된 주들이더라고요. 그 뭐야, 곡물 관련주들이 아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조금씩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조비, 예, 조비도 지금 딱 요 위에서 꼬리 맞고 내려오는 모습. 차트 좋았죠. 224일선도 뚫고 구름대도 뚫어주면서 점점 우상향, 단기적으로 우상향에 있는 차트였습니다. 일단 다음 주 관심 종목 뭐 싹 보면은 어디 갔니? 예, 여기 있습니다. 에코캡입니다. 에코캡은 말씀드렸죠. 말씀드렸었나? 라인이 가 있네요. 이거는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얘를 여기서 또 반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이 하단에 있죠. 하단에 있을 때 하지 마시고 위로 올라왔을 때 하시면 한 11,000원까지 보실 수 있다. 9,000 한 200, 300원 이 라인 위로 올라와 줬을 때가 베스트로 보이고요. 지금 추세로 봐서는 약간 큰 추세도 그렇고 작은 추세도 그렇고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긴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위로 올라와 주던지 아니면 아예 저점에서 잡으실 분들은 아예 아래에서 7,300원 부근 아니면 224일선 부근 7,500원 이하에서 매집한 다음에 그 손절은 바로 짧게 7,300원에서 바로 자르시고 한번 튈 때 팔아주는 전략으로 매매 포지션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코위버입니다. 코위버는 뭐 미쳤죠. 차트 너무 좋아요. 지금 코위버는 이건 무조건 한번 튄다고 봅니다. 최소 9,000원, 최소 9,000원이에요. 네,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지금 흐름으로 보시면 자, 요런 한번 튀었다가 이렇게 올라가요. 밥그릇 패턴이 나오려고 하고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한번 튈 것 같아요. 최소 9,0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위에 꼬리도 달린 거 하고 보니까 여기에 있는 요 평단가 요 근처에 있는 물량을 계속 소화하고 있거든요. 요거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위버. 그리고 동우팜 투테이, 예, 투데이가 아니고 투테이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단기적으로 밥그릇이 이렇게 했다가 한번 뺐다가 올려가는 모습, 한번 눌러주면 다시 이렇게 요 그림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요 그림 나올 수 있고, 여기에 계속 꼬리 달아주면서 물량 모아가고 있는 모습 나오고, 여기서도 한번 그랬죠. 여기서도 그랬고, 요 아래서도 한번 그랬어요. 네, 요 놈도 눈여겨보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손절 좀 길게 보실 분들은 3,100원 보시고, 아니면은 3,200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위에까지, 아니 뭐 최소 한 3,500원, 1차는 3,500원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3,500원 정도. 네. 다음 종목 우리기술. 우리기술도 보이시죠? 거의 지금 같은 자리에요. 그리고 추세도 이 추세 지금 바꿔줬고, 눌렀다가 얘는 한번 튀었던 종목인데, 이 튄, 뭐라 그러죠? 예, 이 튄 장대 양봉 기준봉을 안 깨주고 여기서 저항 지지 받으면서 한번 다시 한번 흐름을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위험한 자리라고 보이고요. 왜냐면은 지금 하시려면은 한 2,200원, 2,200원이나 아예 이 위에 뚫어줄 때 이때 돌파 매매를 하시는 게 맞고, 저는 오히려 내려왔을 때 한 1,900원 정도 아니면 2,000원 이하, 요게 오히려 손절이 짧은 매수 구간은 여기고, 만약에 튀어준다 그러면은 돌파 매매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파 매매 했을 경우에는 2,400원 정도부터 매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GS글로벌, 요거는 제가 여기서 눌러줄 때 발견을 하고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인데 어제 일단 바로 돌파를 해버려서 저는 단타를 치고 나왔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기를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 지지받는 게 중요하죠. 네, 요 라인 얘가 한 2,500원 정도인데, 요 라인 지지 받으면은 그때 한 번 더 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2,800원? 예, 한 요 정도 가격이 나오니까 짧게 먹으면 2,700원? 네, 충분히 한 10% 구간 나오는 구간입니다. 근데 깨면은 한 번 더 눌렀다 갈 수도 있어요. 깨면은 이제 아마 예, 이 추세선까지는 내려오겠죠. 네, 그러니까 2,500원 무조건 지켜주는 걸 잘 보신 다음에 모았다가 깨면은 손절 짧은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해봤자 손절 한 2, 3%밖에 안 나오니까 내려왔을 때 매집하고 2,500원 뚫으면 바로 손절, 아니면 위로 가려면 10%. 네, 이 정도 마이너스 2%, 위로 올라가면 10% 먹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홈센타홀딩스입니다. 홈센타홀딩스는 딱 제가 좋아하는 자리. 얘는 일단 이평선도 다 뚫어졌고 구름대 위로 올라오고 있고, 추세도 아주 미세하게 우상향으로 살짝 틀었어요. 근데 뭐 1차는 1,500원? 1,500. 왜냐면은 요 라인이나 요 라인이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 라인이 한 1,500원 정도 되네요. 요 위에까지 보면은 1,550원 여기까지도 되고, 꼬리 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여기까지도 1,700원까지도 꼬리는 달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바로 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만약에 갭을 조금 띄운다, 얘도 돌파 매매를 적용을 시키면은, 네, 여기죠. 1,400원 위에서 한번 팍 튄다. 1,400원 위로 튄다. 다음 주에. 그러면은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기서 눌렀다 갈 수 있으니까 아침에 시초가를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 튈 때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이렇게 만약에 꾸역꾸역 지금처럼 이렇게 올라가면은 한 번만에 이런 장대 슈팅은 좀 어려워 보이고요. 일단은 지금 봉은 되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5일 동안 저번 주 내내 양봉으로 마무리한 모습이에요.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은 요날이 이것도 돌파 매매 라인이었죠. 네, 여기 다 뚫어버리고 시가 위에서 시작한 다음에 위로 빠지고 이평선, 첫 번째 이평선 맞고 내려왔죠. 그래서 요 눌러줄 때 그래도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1260원 지지 받고 요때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아마 다음 주 수, 목, 금 아니면 그 다음 주에 한번 여기 한번 터치 1550원 정도 이평선 있는 라인들 터치하러 오지 않을까요? 네, 여기 한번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이스텍입니다. 제이스텍 이건 좀 큰 그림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직 뭐 추세를 완전히 바꿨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고, 요 앞에 요게 좀 마음에 걸리죠. 누가 먹었는지 아주 야금야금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구름대 위로 올라왔고, 여기서 아주 지지를 잘 받는 모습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얘는 좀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한 6,180원, 네, 이 정도 손절 잡으시고 들어가시면 되고, 아니면은 지금 이 위를 뚫었거든요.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한 2870원, 네, 요 라인이에요. 요거 보시고 한번 눌러주면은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눌러주면은 잡았다가 한번 쏘지 않을까. 근데 바로 쏠려나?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근데 여기 손절 잡으시고 하시면, 대응하시면은 얘도 이익은 거의 10%고 손절은 한 2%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데에서 이렇게 해서 다섯 종목을 요런 종목을 들어가서 그 중에 한 종목만 튀어도 10%를 먹는 거고, 나머지는 2%, 2%, 2%, 2% 손절 쳐도 어차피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파동으로 보시면은 지금 얘를 뭐 완전히 대칭은 아니지만 이 저점과 여기까지의 요 힘이 이 위로 그대로 나올 수도 있다, 네, 라는 게 좀 보여져요. 그래서 위로 충분히 베팅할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뭐 눌러줬다 갈 수도 있지만 그런 손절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디텍. 오디텍은 차트 너무 이쁘죠. 자, 엄청나게 큰 상승이 있다가 쭉 눌러줬습니다. 눌러주고 근데 저점 안 깨고 지금 조금 아쉽긴 한 모습이 뭐냐면은 이 봉에 이렇게 해서 중간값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요 위로 한번 올라왔을 때 해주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 위로. 아니면은 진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 추세거든요. 요 추세 하단. 지금도 좋은 자리긴 하죠. 요 추세를 유지해 주던지 아니면 요 위로 올라왔을 때 여기로 올라와 주면은 요 위에까지, 아니면은 최소 한 요 라인까지, 네, 8150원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라인이니까 얘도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선을 긋는 이유들이 여기 무조건 손절 라인 아니면 익절 라인이에요. 둘 중에 아래에 있으면은 손절 라인이고 위에서는 이제 매도 라인이 되는 거죠. 고려산업. 고려산업은 추세 너무 이쁜데 얘도 이렇게 꼬리 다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꼬리 달고 계속 어제도 꼬리 달아주는 모습이 약간 매집인가? 라는 생각이 들죠. 네, 매집인가? 추세는 무조건 추세 매매하면 될 것 같다. 추세 매매를 꼬리로 이렇게 잡는다면은 굉장히 큰 퍼센테이지가 좀 나오고요. 그냥 봉으로 잡는다면은 약 요 정도, 네, 요 정도 고점을 계속 어쨌건 높여가고 있어요. 꼬리 고점도 높여가고 있고 봉 고점도 높여주고 있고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서 지금 추세 하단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자리고, 이 위로 뚫어준다면 224일선 뚫고 이렇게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차트를 뭐 길게 봐도 나쁘지 않은 자리. 더 빠지면은 진짜 길게 보면은 더 빠진다면은 뭐 이런 아래 라인까지 요 라인, 그다음에 요 라인, 요 라인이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 지지받던 라인들이 보시면은, 네, 여기서 지지받던 라인이 최근에 그 라인이 지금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이에요. 보시면은 그쵸? 요 라인이 요 라인입니다. 정확히 딱 맞고 반등해주는 모습 나와서 추세만 안 무너뜨린다면은 추세 매매 충분히 할 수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됩니다. CJ씨푸드 지금 약간 식품 관련주들이 또 약간 요동을 치려고 하고 있는지 CJ씨푸드 일단은 양봉이, 장대 양봉이 떠서 최근에 네, 요 양봉이 떠서 일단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매집 요런 거 매집으로 보이고요. 지금 안 내려와 주고 있으니까 얘는 예, 3,900원 정도 손절 잡으셔야 될 것 같고, 더 길게 아래까지 다시 빠지게 되면은 이거는 좀 위험해 보입니다. 차라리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왜 계속 단기적으로 말씀드리냐면은 시장이 언제 다시 무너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인다. CJ씨푸드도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2월 종목 중에 사조동아원, 사조동아원 차트 진짜 타점도 지렸고, 네, 타점 지렸고 매도 타점도 지렸죠. 제가 최종적으로는 요 위에 라인까지 보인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아직까지는 안 왔는데 우상향 꾸준히 하면서 내려왔을 때 잡고 내려왔을 때 잡고 했으면 얘도 큰 수익 아마 났을 거예요. 그냥 등락폭이 워낙 컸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다음에 동양파일입니다. 동양파일은 얘는 이제 조금 마음 편하게 이 저점 추세만 안 깨면은 조금 들고 갈 수 있지 않나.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런 하락 추세였죠. 요 하락 추세를 여기서 돌리면서 한번 다시 눌렀다가 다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구름대를 뚫고 이평선도 뚫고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224일선 위로 한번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아마 이런 파동을 갈 거예요. 위로 쭉쭉 치고 가는 파동이 아니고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할 것 같은데, 그럼 추세 하단에서 매수하신 다음에 상단에서 매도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런 고점, 전고점 라인들에서 매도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네, 괜찮아 보이네요. 현재 추세, 단기적인 추세로는 괜찮아 보여요. 이렇게 관심 종목 한번 쫙 살펴봤고요. 저번 달 관심 종목들이 또 이번 많이 튀어줬어요. 포메탈 튀어주고, 그 다음에 뭐 엘컴텍도 한번 야무지게 튀어줬고, 사조동아원 했고, 뭐 대성바인테, 아 이거 뭐였죠?
아니다, 요거 여기 있었나? 대봉 LS가 또 타점 기가 막혔죠. 네, 여기 아래 손절 잡으시고 매수하면 된다. 왜냐면 매집봉이 있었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1차를 10,300원 정도로 잡았고 나의 11,000원 잡았었는데 11,050원 딱 찍고 내려왔습니다. 이거 만약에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일단은 제가 관심 종목을 일주일에 한 번 해서 이렇게 막 몰아서 드렸는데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일단은 일요일날 한번 영상을 올리고 중간쯤에 한 수요일쯤에 한 번 더 올리는 방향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기준봉이 뜨고 나서부터는 차트가 바뀔 수 있는 차트들이 많아서 일주일 시간 동안에 좋은 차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코스피는 하락하고 있는 추세잖아요. 근데 이런 코스피와 정반대로 가는 종목들, 지금 제가 찾은 종목들 있죠. 좀 추세를 위쪽으로 돌리려고 하는 종목들을 매수하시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좋아 보입니다. 스틸도 그렇고, 네, 이 위로 가는 이런 종목들이 힘이 있는 종목들이고, 얘네가 장이 좋아지면 아마 한 번씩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제주맥주 같은 경우에는 네, 저는 지금 이제 매수 포지션으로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요 위에 요것만 150원, 3150원만 안 깨면은 이렇게 쭉 가다가 한 번 더 튈 수 있는 위로. 엄청난 슈팅까지는 바라지 않고 최소 한 7, 8% 정도? 많으면 10%, 네, 그 정도 생각하고 지금 요 라인에서 모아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보시면은 네, 제주맥주 들어간 거 보이실 거예요. 전 좀 약간 높게 들어가서 3300 여기서 들어가는 아, 또 이놈의 욕심이 요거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네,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컴퓨터처럼 정확하게 기준 정해서 하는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떡상 가보자!